이렇게 해서 라이브 방송을 종료를 하고 어, 다음 휴식 시간으로 <laughs> 저는 들어가려고 그래요. 아, 라이브가 참 어떻게 생각해 보면 뭐 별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잘 정리된 내용을 노트나 어떤 벽보에다 적어 놓거나 모니터에다 입력을 해 놓고 그걸 읽어가면서 방송을 하는 것이 좋기는 하겠지만 또 깔끔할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저는 그런 스타일로 방송하는 걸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어, 편안하게 여러분들께 현장의 모습, 살아있는 목소리, 또 배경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면서 라이브를 하는 걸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제 모습을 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내일도 날씨가 그렇게 추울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날씨가 바깥에 기온이 엄청나게 춥다면 창문을 닫고 나면 그 물이 흐르잖아요. 어, 결로 현상이 일어나거나 뭐 얼어서 문이 안 열릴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에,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상태는 물기가 그렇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깥의 기온이 에, 며칠 전보다 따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기온이 없을 때, 기온이 펄펄 날 때 추운 겨울나기는 확연하게 달라요. 마지막 말씀 드립니다. 홍천 이실선 농장에서 요즘 뜨끈뜨끈하게 끓여서 맛있게 요리를 해 드실 수 있는 무청 시래기 특품, 중품, 하품 세 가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무청 시래기 요리를 해 드시는 경우 하품을 주문하시면 되겠고, 아니야 그냥 그냥 아, 대충대충 끓여서 먹을 거야 그러면 중품 무청 시래기를 주문하시면 되겠고, 아니야 그래도 돈 좀 벌었으니 맛있는 시래기를 사서 좋은 시래기를 사서 우리 기, 가족과 함께 먹을 거야, 특품 무청 시래기를 주문하셔도 좋습니다. 특품 무청 시래기는 말릴 때 그늘을 잘 지게 해서 햇빛이 들어오지 않게 마른 것을 특품 무청 시래기라고 하는데요. 녹색으로 아주 보기가 좋아요. 예. 그리고 중품, 요것은 비가림, 빛가림 요거를 했지만 빛가림이 좀 시원찮아서 일로 빛이 들어오고 절로 들어오고 일로 들어오고 <laughs> 일로 들어와서 누런 거랑 퍼런 거랑 섞인 걸 중품이라고 합니다. 맛은 같아요. 그러면 하품은 뭐냐? 하품. 그 물건은 하품인데 시래기 품종은 똑같아요.
이렇게 빛 가림을 잘 해주지 못한 결과물로는 누런 시래기로 마르게 되는데요. 아무리 시퍼런 무청 시래기를 걸어서 널어 놓는다 해도 차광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다 누렇게 돼요. 떡잎이 돼버린 겁니다. 우리가 낙엽이 지면 이렇게 보면 그 낙엽이 퇴색돼서 떨어져서 굴러다니는 게 똑같아요. 무청 시래기도 새파란 것을 걸어 말린다 해도 차광을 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지 않으면 하품 누르끼리 누런 거, 그런 시래기가 생산됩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차광이 잘 된 무청 시래기는 특품 녹색 시래기, 대충대충 해가지고 빛도 들어가고 뭐 차광이 일부 된 거는 중품 무청 시래기, 녹색 시래기와 누런 시래기가 섞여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품은 뭐냐? 하품, 아래 하, 품질이 낮은 거. 똑같은 무청 시래기 전용 무씨앗을 파종을 했는데도 차광을 현찮게 해서 빛이 이리 들어오고 저리 들어오고 일로 오고 절로 와서 그냥 누리끼리하게 마른 시래기를 하품 시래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녁에 제 영상을 보시고 무청 시래기가 필요하신 분 전화를 주시게 되면 그 무청 시래기 삶는 방법이라든지 구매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화번호 하나 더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전화번호로 궁금한 내용 어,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이신선 농장입니다. 아주 기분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용꿈 확 껴가지고요. 돈 되는 꿈 좀 꿔서 기분 좋은 내일 아침 맞게 저도 기도를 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